바로 이 당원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저는 대한민국
당대표 선거는 기호 일 번 이정현 후보 사만 사천사백이십일 표.
저는 오늘 새누리당 당대표에 당선되었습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 새누리당에는 친박, 비박, 그리고 그 어떤 계파도 존재할 수 없음을 선언합니다. 패배주의도 지역주의도 없음을 선언합니다. 근본 없는 놈이라고 저를 비웃을 때도 저 같은 사람을 발탁해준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 저는 감사함을 갖고 있습니다. 호남 출신 처음으로 보수 정당의 당 대표가 되는 것에 대해서 깜짝 놀랄 것입니다. 미치도록 일하고 싶습니다. 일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정현이 보기 어렵다고 해서 자전거를 타고 골목 골목을 다니면서 계속 사람들을 만나고, 왜 그랬게요? 호남에서 새누리당으로 당선되려니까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. 제 앞에서 명함을 찢어서 얼굴에다 던진 사람도 있고, 이런 소리를 들어가면서 지난 이십 년 동안 이렇게 서럽게 그쪽에서 했지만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
그래요, 난, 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.
거위의 꿈.
존경하는 영등포 구을 유권자 여러분, 지금 이정현 기호 팔 번 후보의 연설을 들으셨을 겁니다. 정말 눈물이 나고 정말 가슴이 먹먹해질 정도로 이정현 후보는 호남에서 큰 일을 이루어냈습니다. 보수파 그리고 영등포 을을 위해서 정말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기호 팔 번 이정현 후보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모두 다 같이 이정현 후보를 위해 정말 손을 잡아주십시오. 이정현의 손을 잡아주십시오.